행복은 조건 없는 사랑, 감사에서 찾을 수 있는 행복은 아주 작은 친절 하나에도 느낄 수 있는 행복은 참나. 사랑은 한이 없는 침묵으로도 느낄 수 있는 사랑은 마주치는 눈빛 하나로 모두 알 수 있는 사랑은, 사랑은 기쁨. 기나긴 어둠 속을 헤매이다 행복을 찾았다. 우, 조건 없는 영원한 사랑을 만났다. 오, 바로 이 느낌, 이것이 참나다. 영원히, 영원히, 영원히 행복 누린다. 영원히, 영원히, 영원히.